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초도면 그리기 캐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릴 도면은 두 개의, 즉 두 종류의 여닫이 문입니다. 왼쪽에 있는 거는 알루미늄 재질의 여닫이 문입니다. 이거는 주로 현관 문으로 사용을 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목재 여닫이 문인데 이거는 실내 공간의 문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특정 부분에 상세 치수는 각각의 상세도 부분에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이 표시되어 있으니 여러분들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이 도면에서 우리가 새롭게 배워서 적용할 명령어는 array라는 명령어입니다. array는 배열이라고 하는데 하나의 도면 요소를 수평 방향과 수직 방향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일정한 개수만큼 배치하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은 같은 방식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또는 이와 같이 일정한 간격인데 단일 방향, 여기서는 Y축 방향이 됩니다. 즉 세로 방향 또는 어떠한 도면에서는 수평 방향, 즉 X축 방향으로 일정한 간격만큼 복사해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작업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array라는 명령을 우리가 배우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캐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면 영역의 크기를 에이 투의 열 배 크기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참고로 에이 투의 크기는 오구사 사이공입니다. 그래서 열 배 크기는 오구사공 사이공공입니다. 자, 줌 전체를 이용해서 영역 설정을 하고 엘티에스 값을 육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다음 자, 왼쪽에 있는 문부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의 크기는 가로가 천삼백, 세로가 이천육백인 크기입니다. 그래서 자, 현재 레이어를 이일이 상태에서 자, 사각형을 만들겠습니다. 가로가 천삼백, 세로가 이천육백. 이거 클릭해서 자, 사각형의 방향을 잡아줍니다. 자, 다음 자, X로 개별적인 선으로 분해를 한 다음 자, 고정창 부분을 제외한 문의 높이만큼 offset을 하겠습니다. offset 이천백. 다음 오른쪽에 고정창 부분만큼 offset을 하겠습니다. offset 삼십.
아니, offset 삼백. 다음 이제 프레임의 두께만큼 offset을 하겠습니다. offset 삼십. 아, 이 부분을 offset 거리를 수정하겠습니다. 삼십이 아니고 치수를 봤더니 사십입니다. offset 사십. 자, 다음 trim을 이용해서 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프레임의 형태를 만들어주고, 자, 이제 문 부분에 있는 유리 부분 작업을 해보고, 또 이쪽에 고정창 부분에 프레임 역할하는 바 부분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 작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의 폭이 이백팔십이고 세로가 삼백인 사각형을 이 위치에다가 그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offset 백오십, 다시 offset 이백. 자, 그래서 이와 같은 교차점을 만들어주고 이제 사각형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알이씨. 자, 사각형의 시작점은 여기. 자, 객체 스냅 설정을 하고 알이씨를 이용해서 여기에서 자, 가로의 크기는 이백팔십, 세로의 크기는 삼백. 이와 같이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자, 다음 필요 없는 선을 이렇게 지우고 이제 Array 명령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Array 명령의 단축키는 에이알입니다. 에이알, 다시 에이알, 오른클릭, 다음 사각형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옵션에 보면 직사각형 배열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택을 하고, 자, 여기 열은 가로 방향, 행은 세로 방향입니다. 그래서 열은 두 개이므로 열에 이를 넣고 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이므로 이렇게 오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다음, 자, 열의 사이. 자, 수평거리에서 수평 방향에서 사이라는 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걸 사이라고 하지만 여기에 사이라는 것, 즉 간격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백팔십에 오십을 더하면 삼백삼십이 됩니다. 그래서 열의 사이값은 삼백삼십. 자, 그리고 행의 사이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이므로 삼십에다, 삼백에 오십을 더하면 삼백오십이 됩니다. 그래서 삼백오십. 자, 그리고 화면을 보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실행이 되어서 보여집니다. 자, 맞게 되어 있으면 연관 기능이 켜져 있는 경우 눌러서 끄고 배열 닫기를 해주면 이와 같이 가로는 두 개, 세로는 다섯 개 이렇게 해서 배치가 되고 간격은 이 간격으로 배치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자, 단일 방향으로 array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알, 에이알, 자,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오른클릭. 자, 같은 방법으로 직사각형 배열을 하겠습니다. 자, 열의 방향으로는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열은 일, 행의 방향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오를 넣어주면 됩니다. 행은 오. 자, 간격은 오백오십인데 수직 방향이긴 하지만 위로 방향이 진행되는 게 아니고 아랫 방향, 즉 마이너스 Y축 방향이므로 사이값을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백오십. 자, 이렇게 하면 아, 오백입니다. 마이너스 오백, 마이너스 오백. 이렇게 하면 오백 간격으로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사이에서 마이너스는 방향을 결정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 했으면 닫기 하고 아랫부분에 필요 없는 선을 이와 같이 제거해서 자, 프레임을 완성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 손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심선, 옵셋, 도면층 옵션, 현재로 구백. 아래에서 이렇게 구백만큼 offset을 하고, 자, 다시 offset 팔십, offset 팔십. 자, 그럼 이 교차점에 반지름이 삼십인 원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트림을 이용해서 원 바깥쪽에 있는 선들을 이렇게 제거를 하고, 다음 엘이엔이나 스케일을 이용해서 적당히 늘려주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엘이엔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len 증분, 자, 늘어날 값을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늘어날 값을 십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십. 그리고 늘어날 선의 끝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선이 이와 같이 십만큼 늘어나서 중심선의 모양을 갖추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여닫이 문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Array를 사용한다는 거 여러분들, 그래서 Array에서 방향을 결정하는 거, 다음 단일 방향일 때는 사용하지 않는 방향의 개수는 일이라는 거, 그 다음에 Y축 방향에서 마이너스 Y축 방향 음수라는 거. 자, 그렇게 되면 만약에 마이너스 X축 방향, 즉 수평 방향에서 왼쪽 방향은 사이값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